미 h i s is the one and only 황소 등에 한 손으로 버텨야만 이기는 게임 <목소리> 세계 대 t 에서 가장 고 o 하다고 r 가받는 황소 랭고를 타다 <목소리> 사고로 큰 부상을 당한 루크 그로부터 1년 후 졸업을 앞두고 취업 준비에 열중인 모범생 소피아, 훈남들이 득실대는 로데오 경기를 관람하러 가자는 친구의 성화에 못 이겨 카우보이 부츠는 절대 안 신겠다고 다짐하며 경기장으로 향하는데 박진감 넘치는 분위기에 금세 매료되고. 부상으로 1년간의 공백기를 거쳐 다시 돌아온 루크. 많이 긴장한 듯 보이지만. 우려와는 다르게 지역 대회에서 우승하며 세계 랭킹 48위에 단숨에 올라서게 되죠. 허나와는 소피아. 그런데 갑자기 미쳐한 알기는 황소를 피해 달아나는 과정에서 hey! Keep it. 그 둘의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되고 뒤풀이 you know, like 자리에서 루크는 그녀에게 다가가지만. 술에 취한 친구 덕에 훗날을 기약하게 되죠. 그렇지만 두달후 취업을 위해 뉴욕으로 떠나는 소피아는 새로운 남자를 만난다는 것에 부담감을 느끼고 그의 연락을 피하지만 시도 때도 없이 떠오르는 남자의 모습에 먼저 연락을 하게 되죠. 그렇게 그 둘은 만남을 가지고, 배려심과 매너 있는 모습으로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성공한 루크. 그들은 가벼운 농담도 주고받으며 서로에 대해 알아가기 시작하는데, 자연스레 스킨십을 하며 분위기가 무르익어 갈 때쯤. 갑자기 돌변하는 날씨에 서둘러 집으로 향하고 Did you see that? Hey, wake up! 자동차 사고로 쓰러져 있는 한 노인을 발견합니다. Look. 루크의 긴급한 조치로 위급한 상황을 넘기자 소피아는 혼자 남아 경과를 지켜보기로 하는데 노인이 애타게 찾던 박스를 살펴보던 중그 속에는 노인이 젊었을 적 사랑에 빠진 한 여자에게 쓴 편지들이 빼곡히 정리되어 있었고 조심스럽게 하나를 꺼내어 읽어봅니다. 1940년 4월. 아이라 가족이 운영하는 샵에 방문한 루소 아이라. 그녀에게 첫눈에 반하는데. 그렇지만 내성적이고 소심한 아이라는 그녀 주위를 맴돌기만 했고. 용기 내어 장미 한 송이 와 함께 고백 을 하려 하지만, 남 자가 있 다는 것을 깨닫 고 마음 을접게되 죠？편지 한통을다읽어 나갈 때쯤 병상 에서 깨어난 노인. 자신의 삶을 비관하는 그에게, 그녀는 편지를 읽다 알게 된 로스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고, 그리 잘 보이지 않는 노인을 위해 그녀는 편지를 읽어줍니다. 1940년 5월. For the first time in my life, hoping the service at the synagogue would be longer. <웃음> <웃음> Are you ever going to talk to me? Excuse me? I always see you there, lurking around. What you did to that poor rose was unforgivable. You saw that? Don't be embarrassed, it was a lovely gesture. Vienna is beautiful. Mm -hmm. 그렇게 그 둘은 서로에게 호감을 갖게 되고, 급속도로 가까워지면서 또다시 만남을 약속하게 됩니다. 소피아가 들려주는 편지 내용에 과거 회상에 잠기듯, 침묵에 잠긴 노인 한편 또다시 블라이딩에 참가한 루크 이번 지역예선만 통과하면 세계대회에 출전할 기회를 가질 수 있지만 아쉽게 탈락하고 집에 돌아오는 길 우연히 차에서 노인이 흘린 사진 한 장을 발견하죠. 비록 우승은 못했지만 무사히 경기를 마친 것만으로 안도하는 루크의 어머니 그녀의 걱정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자연스레 여자친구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Good. 오늘도 어김없이 편지를 읽어주기 위해 노인을 찾은 소피아 1941년 7월, 골품 oh, so 없는 자신과는 다르게 유복하게 자라와 특히 나 미술 작품의 조예가 깊었던 그녀. 너무나도 다른 환경의 두 사람은 서로에게 미쳐 있을 만큼 사랑에 빠졌다는 공통점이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sounds perfect. You can ask me now. Will you marry me? Yes, yes, yes! What so took you so long? 남자는 그녀에게 청혼하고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듯 행복하게만 보이는 두 사람 편지 한 통의 이야기가 마칠 무렵, 루크는 자신의 차에서 발견한 사진을 전해주러 병원을 찾는데. Mr. l o v i n do I know you? Luke Collins. You you saved my life. Thank you. Hi. Hi. 이시 루크? 이시제 친구 루크. 친구? 음. 음. 이걸 발견어 1941년 12월. Nothing made me happier than knowing we were going to be married. 곧 결혼을 앞두고 일본군 침략으로 전쟁이 발발하자 군인으로 참전하게 되는데. I 동료를 구하는 과정에서 복부에 큰 부상을 입고 의병 제대를 하지만 그녀를 피하는 아이라 I honor the I had made to you. 어느 날 그의 소식을 듣고 루소가 먼저 찾아오지만 그녀는 상상하기도 힘든 절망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no, 충격에 빠져 아무 말도 할수 없었던 그녀를 뒤로한 채 자리를 나섭니다. 전쟁은 끝나 나라의 평화가 찾아왔지만 하루하루 자신의 삶과 전쟁을 치르고 있는 루크. 그의 간절한 바람이 이루어진 것일까? 그녀가 다시 돌아오는데 그렇게 노인의 이야기가 끝이 나고 oh, you Luke, 그 둘은 저녁을 함께하며 서로의 마음을 다시 확인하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루크의 농장에 놀러온 소피아. 그녀는 흥분을 참지 못하고 oh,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미리 계획이라도 한 듯. 자연스럽게 문을 반쯤 열어둔 채 샤워하는데, 그렇게 그 둘은 서로 사랑을 나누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How are you 또다시 편지를 읽어주려 노인을 찾은 소피아. 그녀는 인턴으로 일할 회사의 팀장으로부터 고객의 전시회를 도와달라고 부탁받는데 그리고 또다시 노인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과거 아이라의 부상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었기에 대가족을 희망하던 루소의 꿈은 이룰 수 없었지만 그는 미술의 조예가 깊었던 아내를 위해 유명한 작품들을 수집하기 시작하였고 그녀 또한 인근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죠 그리고 전시의 날이 다가오는데 그녀를 축하해 주러 온 남자. 자신에게 맞지 않는 어색한 정장만큼이나 사람들이 왜 그림 한 점에 열광하고 빠져드는지 이해하지 못하는데. 20, 000, it's a steal. Sure. Good. Oh, uh, Luke. Hi. This is, uh, Adrian Francis. 이런 상황이 답답하고 짜증이 났던지 자신을 소개하는 여자친구의 팀장에게 선을 넘는 듯한 농담을 하고, 남친의 이런 모습에 화가 난 여자. How 그 둘은 사랑에 미쳐 있을 때는 서로가 몰랐던 환경의 차이를 조금씩 인식하게 됩니다 you know how hard I have just tried to defend your world why can't you just try to fit into my... how are we gonna make this work huh does this make sense how are we gonna make this work huh do you really see yourself living on a ranch work what am I gonna do go with your artist friends go to brunch talk about squiggly lines on a white canvas like they're more than squiggly lines on a white canvas I don't either but I know 자신의 답답한 마음을 노인에게 들려주는데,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자식에 대한 갈망이 점점 더 커지는 로쏘. 그녀는 학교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퍼질러 잠만 자는 학생, 데니얼에게 관심을 보이는데 부모님을 잃고 이보크아버지 집에서 생활하며 어떠한 관심과 사랑도 받을 수 없었던 그를 가엾게 여겨 자신의 집에 데려와 부족한 학업 능력과 사랑을 채워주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데니얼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모성애를 느끼고 입양을 시도하지만 <목소리가> 법적으로 불가능했기에 결국 아이를 떠나보내게 됩니다 네 <목소리가> 남편의 대처에 서운함을 느끼고 We 또 다시 경기에 출전한 루크. 팔초 버티기에 성공하지만 동시에 나가 떨어져 큰 충격을 받게 되고 이번 대회에 우승하면서 세계 대회 9위에 오르는데 부상으로 인해 결국 정신을 잃고 쓰러지게 되죠. 소피아는 인턴십을 위해 뉴욕으로 떠나려는 찰나 사고 소식을 듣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그녀는 루크의 심각한 상태를 알고. 인턴십 기회를 포기하면서까지 그의 곁에 남아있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의 지난 사고 영상을 보게 되는데 블라이딩의 위험성을 이제서야 인지하고 퇴원하는 날 그녀는 더 이상 경기에 못난하게 루크를 설득해 보지만 그는 고집을 굽히지 않고 맹정할 정도로 각자의 삶을 구분하는데 이런 남자의 이기적인 모습에 실망을 감추지 못하고 이별을 고하게 되죠. 그리고 노인을 찾아가는데 이건 무서운 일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당신이 가장 가까운 사람입니다. And so quickly become strangers. 슬픔에 잠긴 그녀에게 노인은 이야기를 이어나갑니다. I can't do this anymore. 아이가 없는 삶을 도저히 이어나가기 힘들었기에 I have to go. 그녀는 결국 남편을 떠나기로 하고 그렇게 그녀를 떠나 보내고 모든 것이 엉망이 된 남자. 그렇지만 그녀 또한 마찬가지였기에 얼마 못가 다시 돌아오게 되죠. <laughs> 하루하루 남은 여생을 행복하게 보내던 중 아내를 먼저 떠나 보내야만 했던 아이라 그녀에 대한 그리움이 더 사무칠까 모든 그림을 다 치워버립니다 그러던 어느 날한 여자가 방문하는데 그녀는 과거 자신의 집에서 함께 생활했던 데니얼의 아내로

You make me very happy. <laughs> 또 다시 경기에 오스한 루크. I w o n t o n i g h t I'll be fifth in the world. These risks you're taking. Huh? I'm just trying to keep this ranch in the family for you. 그는 엄마와 농장을 위해 황소를 타며 자신을 희생하는 것처럼 합리화를 합니다. It's about me. You're doing this for yourself. That's all it is. 그러던 어느 날, 소피아는 노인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되는데 그의 살아생전 유언으로 그동안 수집해왔던 유명 작품들을 경매로 내놓으며 그녀를 초대한 것이었죠. 루크 역시 초대되었지만 경매 당일 시합 일정이 있었고. 전 세계 타이틀을 거머쥐게 되는데 모두의 환호와 축하 속에서 그는 기쁨보다는 공허함을 느끼고 시상식도 마다한 채 성급히 자리를 나섭니다. 이 시간 경매가 시작되고 첫 번째 작품은 대니얼이 그린 루스의 초상화 그러나 가치가 없었던 그의 작품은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았고 이때 $600. I have $600 here going once. Fair warning. Sold to the young man right there for $600. What are you doing here? Ira invited me. I'm done, bull and Sophia. Look, i you Rango this afternoon. I'd have everything I ever wanted. So you're the best. I'm always thinking about you. I realize that what I want is sitting right in front of me. What made you Ira? Excuse me, sir, we need you in the other room. Quiet! Quiet, please! What is your name, son? Luke Collins. Well, Mr. Collins, I have a stipulation in Ira Levinson's will I need to read to you. Portrait of Ruth may not be the most valuable painting in my collection. But it was the most precious to me, because it reminded me daily of my beloved Ruth. Whoever purchases the portrait will receive the collection in its entirety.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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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worth millions. I'll give my credit get the check I'll write you check. I'll give you cash check. 그날 이후, 그 둘은, 아이라, 루스 박물관을 설립하여, 소피아는 관장을, 루프는 농장 일을 하며, 이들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